권세 있는 절대 능력의 손으로 안수 안찰하여 주시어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고 성령의 불덩어리를 주시옵시고 말씀의 권세를 주시옵시고 기도의 영권을 주시어서 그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설교할 때, 성만찬을 집례할 때, 주여 모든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, 성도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할 때 인간의 생각 밖에 놀라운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귀한 여종들을 통해서 가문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고 교단이 변화되고 한국교회가 변화되고 세계 복음화의 놀라운 역사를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. 축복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